자, 이번 동영상은 날리는 쇼트입니다. 참고로 날리는 쇼트는 정상적인 탁구 용어가 아니고 제가 깔림과 날림을 구분하기 위해서 만든 용어입니다. 자, 이제 날리는 쇼트가 뭐냐면은 이제 한 박자 빠르게 연속해서 계속 요 공을 긁어서 랠리할 때 사용하는 쇼트를 말하는 거예요. 왜? 그전에는 이제 제가 과거에는 이제 깔리는 쇼트를 중점적으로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정점 뒤에서 랠리할 때 이제 그 삼 번에서 해서 날리는 개념을 설명을 드렸다면은, 자, 요즘은 많은 분들이 이제 생활체육도 정말 많이 발전을 했고, 또 탁구공도 이제 에이비에스 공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이제 드라이브 걸고 깔리는 쇼트까지는 상당히 잘하세요. 근데 상대방하고 랠리가 붙었을 때, 랠리 싸움이 됐을 때 잔실수가 너무 많다는 얘기입니다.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이 숏핌플 러버는 각도에 민감하고 회전을 풀어준다고 그랬죠. 그래서 뭔가 랠리를 할 때 계속 이런 식으로 치면은 아무래도 확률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한 박자 빠르게 이렇게 툭툭툭툭 긁어서 쇼트를 할 수 있다면은 이게 민볼로 넘어가거든요. 민볼이라는 게 뭐냐면은 상호 랠리가 될 수 있을 정도의 약간 회전이 걸린 걸 민볼이라고 그러는데, 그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단순히 이렇게 이제 쇼트하는 게 아니라 이제 공이 낮게 들어오거나 그런 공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한 박자 빠르게 이렇게 긁어주시면 랠리 성공률이 굉장히 뛰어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가령의 스피드가 빠른 롱 서비스부터 시작해서 선제로 할 때부터 이 웬만한 공들은 다 먼저 툭툭 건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실전에서 도움이 되니까, 단 이것은 이 낼, 날리는 쇼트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백핸드 드라이브 감각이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셔야 돼요. 왜? 이제 드라이브 형태에서 그 스윙을 짧게 해서 한 박자 빨리 해서 이렇게 툭툭 긁어주는 게 날리는 쇼트라고 그랬죠. 그래서 반드시 드라이브를 좀 편하게 걸 수 있는 분들이 대상이 된다 정도까지 알아두시고요. 자, 일단 이 날리는 쇼트를 사용할 수 있는 구질은 낮게 들어오는 민볼이에요. 그 다음에 약간 이제 너클아돼서 들어오는 공도 사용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깔리는 쇼트 이후에 역시 상대방이 공을 이제 랠리를 하면은 아무래도 그 공이 좀 약간 좀 애매하게 들어온 경우가 많죠. 그럴 때, 그리고 약한 하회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같은 숏 사용자, 롱 사용자의 경기 시 또 이제 가볍게 툭툭 선제를 잡을 때 굉장히 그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간단한데, 자, 이제 첫째, 스윙이 굉장히 작고 간결, 간결하고, 그 다음에 타점이 정점점 일 번에서 빠르게 진행이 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공이 나오면 나올수록 정점을 늦게 잡으면 늦게 잡을수록 타점을 정점이나 정점 뒤에서 잡으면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긁었을 때 스피드도 느리고 공이 떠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타점은 굉장히 빨리 잡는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게 스윙이 머뭇거리시면 안 돼요. 왜? 여러분들이 안정감을 높여서 야, 좀 타점을 좀 늦게 잡아봐 하면은 스윙을 또 이렇게 슬로우로 하고, 아, 스윙 스피드가 왜 이렇게 늦어 하면은 또 타점을 빨리 잡고, 이 타점과 스윙과의 관계에서 혼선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스윙이 작고 간결한데 타점은 빨라야 되고 스윙 스피드는 일정 스피드 이상을 유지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지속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랠리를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계속해서 이렇게 긁어 치셔야 돼요. 왜? 숏 pimple이잖아요. 평면 나바는 그냥 이 상태에서만 이렇게 들어도 일정량의 회전이 먹어서 그냥 여러분들이 이렇게 랠리가 되지만 short pimple 러브는 그런 식으로 하면 네트에 많이 걸리죠. 아마 그거는 여러분들이 아마 경험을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연속해서 툭툭 빨리 이렇게 긁어쳐서 하셔야 되는데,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상대방과 내가 랠리 리듬을 타셔야 되는 거. 그렇죠. 상대방은 이제 이제 민볼로 가니까, 물론 이제 여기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긁어도 확실하게 숙달되기 전에는 상대방이 평면 나바라고 했을 때, 그 일반적으로 쇼트하면 네트에 걸릴 확률이 많이 나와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아무래도 이 아직 그, 그 긁어 올리는 힘이 조금 숙달되지 않아서 이제 회전량이 좀 떨어져서 그렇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연습하는 상대방 보고, 상대방 보고 그냥 이렇게 쇼트를 하지 말고 이렇게 톡 톡 치라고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은 이 공 자체가 너클볼은 제가 카트가 아니라고 누누이 강조했죠. 그래서 톡톡 치면은 잘 넘어옵니다. 그러면 그걸 갖고 여러분들이 계속 이제 긁어 치셔야 되는데, 연습할 때는 십 회 이상, 그죠? 연습할 때는 연속해서 이렇게 이제 십 회 이상 정도는 나오셔야 되고요. 그래야 실전에서도 어느 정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실전 게임이다. 그리고 이제 상대방하고 마쇼트 랠리가 벌어졌다. 가령 여러분들이 드라이브 걸고 딱 깔리는 쇼트를 했는데 상대방이 평면 너머로 보냈어요. 그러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쇼트 랠리를 이, 삼 회 이상은 하실 수 있어야 될 정도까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데 뭐냐면은 리듬이에요. 리듬. 이 쇼트 자체가 뭐 상대방이 일이라는 스피드로 하는데 여러분들이 뭐, 뭐 영 점 오로 느리게 한 오십 퍼센트 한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너무 빨리 한다든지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slow slow quick quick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 스피드에 맞춰서 자신 있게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쇼트를 한다는 정도까지 알아두시면 되고요. 근데 이 쇼트 방법은 여러분들이 아마 선수들 경기할 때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제가 이제 깔리는 쇼트, 날리는 쇼트를 구분하는 이유는 뭐냐면, 선수들은 어려서부터 고도로 막 훈련받아서 아주 진짜 이 몸 자체가 컴퓨터처럼 이게 작동하는 거고, 우리 생활체육은 그게 아니잖아요. 물론 이제 상위 부스로 올라가면 이제 몸의 감각이 좋지만, 대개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중하위 부스가 많고 이런 분들은 뭔가 갈구하고 뭔가 안 되고 막 답답하니까 이걸 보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런 플레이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그 리듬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그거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요. 처음에는 좀 어설프죠. 어설픈데 그래도 계속 여러분들이 드라이브 걸고 막 쇼트도 하고 상대 공이 뭐 왔는데 애매모호하게 왔어요. 뭐 서브도 그렇고 뭐 쇼트를 줬는데 뭐 상대가 역시 같은 short pimple이라 뭐 깔리는 쇼트가 올 수도 있고 long pimple은 이제 역회전 먹어서 오겠죠. 그러면 그럴 때 선제로 이렇게 툭 치셔도 돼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날리는 쇼트를 이렇게 잘 하시면은 웬만한 공도 여기서 긁어서 이렇게 다 이렇게 선제로 이렇게 다 잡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날리는 쇼트를 하시고 또 뜨면은 이렇게 깔리는 쇼트 한번 보내시고 이렇게 하시다가 이제 이쪽으로 코스도 변경할 수가 있고 이런 단계까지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날리는 쇼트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로봇으로 연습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상대방하고 이제 그 마쇼트 넬리 연습할 때 한번 이렇게 사용을 해보시고 되는데, 단 자꾸 간결한 스윙에서 타점은 빠르게 가볍게 이렇게 긁어서 툭툭툭툭 해서 연속해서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또 강조하지만 상대방하고 넬리가 돼야 되니까 short pimple의 이건 비밀이죠. 그래서 너클볼은 어느 정도 세기까지 이렇게 톡톡 치시면 넘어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상호 연습하고 그래야 서로 도움이 되니까 날리는 쇼트는 short pimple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백핸드 드라이브가 어느 정도 되시고 조금 더 감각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연습하셔야 됩니다.